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Vain Glory, Vain Glory 새로운 업데이트 이후에 배틀로얄이라는 모드가 오픈됐습니다. 배틀로얄이 어떤 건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시간, 저희 클랜원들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출발! 배틀로얄! 매주 수요일 새로운 영웅 로테이션을 확인하세요. 아, 배틀로얄. 요거 배틀로얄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게임 안에서 본인이 챔피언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챔프를 선택할 수 없고 랜덤으로 지정해주는 캐릭터를만 가지고 정글을 이용할 수 없는 레인전만 가지고 3대3 매치를 해서 서로의 베인을 파괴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이제 한번 배틀로얄 한번 즐겨보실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배틀로얄, 배틀로얄 샷. 자, 일단은 지하철도는 셀레 걸렸고요. 정초는 복수 걸렸네요. 아, 정초 운빨 보수. 정초 운빨 보수. 복수가 걸려주는 클래스. 자, 4레벨부터 시작하고요. 4레벨부터 시작합니다. 처음 소지금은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줘? 처음 소지금을 얼마 주는 거지? 3,000, 2,000원 주나요? 2,000원 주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밖으로 지금 상점 이용해서 밖으로 나갔죠. 그 다음부터 상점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는 아주 극혐 같은 현실이죠. 그야말로 배틀로얄 지옥의 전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샀고요. 자, 그 다음에 미르가 스카이가 걸렸네요. 그 다음에 메타가 아다지오가 걸렸고, 그 다음에 <laughs> 좀도들 아단 걸렸어요. 아단 났네. 로머가 배틀로얄에서 로머 걸리면 어떡하란 얘기입니까? 아단 났네요. 자, 그 다음에 판다헌터는 또 빈 로머만 2명입니다. 로머 챔만 2명이에요. 로머 챔만 2명입니다. 아, 과연 이걸 이길 수가 있을 것인지. 그래도 세요. 그래도 세요. 일단 정초부터 날려버리는 핀 좋습니다. 1대1로 나눠가지는 클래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칸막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정글 하나로 들어갈 수 없어요. 계속 레인에서만 뚜까 패고 서로 주도로 패고 주도로 패고 해가지고 결론은 서로 베인을 파괴하는 쪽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배틀로얄 챔프고요. 랜덤으로 걸리는 방식이 너무 재밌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각자 안 해보는, 왜 본인이 기피하는 챔프들 있잖아요. 그걸 랜덤으로 걸리면 연습해볼 수도 있는 그런 좋은 모드를 오픈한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3대3 매치 배틀로얄. 아, 좋습니다. 치고 먹고 지지고 먹고 지지고 먹고 지지고 먹고. 아, 좋아요. 로모가 두 번, 시작하자마자, 궁을 장렬하게 전사하고, 궁 장렬, 장렬하게 전사시야. 아, 그러나 피는 저항하죠? 좋습니다. 아! 자, 빠르게 6이 되기 때문에 궁도 빠르게 배울 수 있고요. 좋아요. 판다 끌어당기기로 포탑 사망. 아, 좋네요. 판다한테 센스 오졌고요. 그러나 팀은 지고 있다.
스킬이 뭐냐고요? 아단 스킬이 뭔지 모릅니다. 네, 아단 스킬이 뭔지도 모르고요. 네, 지금 정신없어요 지금 다들. 아단도 처음 해보지. 처음 해보지 이러니까 안타깝네요. 좋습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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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더도 달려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나름 그래도 좀 해봤다고, 나름 5T, 6T까지는 올라가 봤다고, 나름 그래도 처음 써보는 챔프라도 어느 정도 무빙은 조금 나오네요. 볼만하게끔 나오네요. 좋습니다. 아, 판더도 이 상황에서 지뢰까지. 아, 대단합니다. 센스 보소. 치열한 접전 끝에 과연, 아, 저 앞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한 명 딱. 이 배틀로얄의 특징은 뭐냐면, 제가 한두 판 보니까 뭐냐면 한 명을 싹 어그로 끌어서 먹고 한 명 싹 어그로 끌어서 먹고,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어그로를 끌어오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 딱 갈라지게 만들고 한 명씩 따먹어서 빠르게 포탑 밀기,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계속 이렇게 막싸움 개싸움 해봐야 그 의미가 없어요. 아, 시간만 지나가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배틀로얄도 그냥 막싸움 같아도 나름 전략이 있는 겁니다. 전략이 끌어와야 돼요. 그렇죠. 하나 잡고, 아, 근데 여기서 한 명을 물어줘야 돼요. 이거 한타를 칠 줄 몰라서 그래요, 애들이. 애들이 한타를 칠 줄 몰라서 그래요. 아, 좋아요. 나름 파란 쪽이 그래도 CC기들이 좀 있다 보니까, 나름 밀어 제끼네요. 다 터져요, 다 터져요. 아, 딸피로. 아, 그런 전자. 판다가 살아남았네요. 아, 지폭텐세. 큰 그림 그림 판다 헌터. 큰 그림 그림 판다 헌터 성공했네요. 큰 그림 그리고 거기 지뢰 딱 깔았는데 지폭텐세. 지폭 사망각 좋았고요. 아, 판다 헌터 좋습니다. 지폭텐세 큰 그림 잘 봤어요. 자, 이제 1대1 셀레 정도면은 핀이 피가 없어도 먹을만 하거든요. 아, 저걸 못 들어가 주나요? 아, 궁삑. 궁삑 났고요. 뻘궁 들어갔고요. 뻘궁. 뻘궁 들어갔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부빌 틈이 없어요. 빨리빨리 잡아줘야 돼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빨리빨리. 아, 이거 너무 좀, 너무 몸을 사리는데? 한타 이런 식으로 했다가는 여러분들 7T 못 올라가요. 여러분들 7T 못 올라갑니다. 한타 이런 식으로 했다. 그렇지. 걸렸어요. 들어가야죠. 아, 근데 원딜이 없어요. <laughs> 중요한 건 레드팀에 원딜이 없어요. 레드팀에 원딜이 없다는 거. 아, 안타깝습니다. 원딜이 없어서, 네, 뚫을 수가 없네요. 뚫을 수가 없어요. 몸 대주고 들어가, 그냥. 몸 대주고 포탑 가. 아, 이거 미니언을 기다리다가는 다 소환되거든요, 지금. 10초 남았고요. 10초 남았고요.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두두두두두두두. 첫 번째 포탑이 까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는 돌이킬 수 없어요. 이렇게 레인 배틀로얄전에서 이렇게 포탑이 하나 까이면 이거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돌이킬 수가 없어요. 자, 다 탄생했고요. 다들 태어났습니다. 와, 두 번째 2차 포탑까지 두 번째 반피 까였어요. 위험합니다.
아, 그게 아니고 로머만 3명이군요. 아, 제가 잘못 봤습니다. 제가 아다지오를 <laughs> 레인으로 착각하는 바람에 3명 다 로머네요. 아, 이런 <laughs> 극형 같은 챔픽을 봤나. 그래도 나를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 판다도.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서, 아, 궁이, 좀더들 궁이 빠졌어요. 아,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좋아요. 이대로면 포탑 밀 수 있죠? 포탑 밀 수 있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아무리 아다지오가 세다고 그래도 3대1은 안 됩니다. 그렇지, 포탑 까야죠. 아, 복수전 들어갑니다. 나름 괜찮아요. 로머 3명이라서 그냥 포탑 맞고 깨요. 이건 좋네. 이건 좋아. 이건 좋네. 로머가 3명이라서 몸이 2명이나 있기 때문에 몸 그냥 대고 들어가네요. 아, 대단합니다. 요것도 좋네. 요것도 나름 또 좋네요. 몸 대고 들어가는 클래스. 미니언은 필요 없다. 미니언은 사치일 뿐. 그냥 몸 대고 들어가는 클래스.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렇죠. 큰 그림 그려야죠. 큰 그림 그렸어요. 자, 역시 로머들답게 그냥 일반전은 안 한다. 지뢰도 깔아놓고 전략전. 아, 끌어당겼어요. 끌어당겼어요. 지폭텐세. 아, 까비. 살짝 빗나갔고요. 좋았어요. 깝니다, 깝니다, 깝니다. 와, 개 아파요. 셀레 개 아파요. 그러나, 역시 몸들이요. 몸들. 탱들, 탱탱탱해요. 탱탱해요. 아, 까비. 여기서 무너집니다. 근데 이쪽은 지금 레이너만 2명 있어가지고 CS가 없으면은 못 들어가요. CS가 없으면 폭탄을 깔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그래도 빠르게 들어가는 클래스. 두 번째 2차 포탑. 2차 포탑 밀립니다. 2차 포탑 밀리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자, 이 정도 시간대라면 3차 포탑도 밀 수 있는 파괴력이거든요. 복스 셀레 정도면 3차 포탑까지 가능합니다. CS 두려워하지 말고 까야 돼요. CS 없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까야 돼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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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차 포탑까지 밀렸어요. 3차 포탑까지 차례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이 정도면 항복각 나오는 각 아닙니까? 이 정도면 항복각이 나와야 되는데, 나름 또 로머들답게 포기하지 않는다. 전쟁의 지배자들, 로머들. <laughs> 어떻게 로머 3명이 걸리냐. 참 대단합니다. 아, 끌어당기기 셀레부터. 그렇지, 한 마리씩 잡아내야 돼요. 그렇죠. 한 마리씩 잡아 끌어쳐야 됩니다. 끌어쳐야 돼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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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렇죠. 한 마리씩 끌어내야 돼요. 그렇죠. 아, 전략 좋아요. 전략 좋아요. 아, 전략 좋았어요. 전략 좋았어요. 이거 30초거든요. 아, 얼령의 심판 많이 깠어요. 많이 깠어요. 아, 아단 세죠. 아단 셉니다. 아단 세요. 자, 그냥 몸으로 들어가도 될 텐데 굳이 CS 데려가려고? 아, 글쎄요. 그냥 몸 대고 들어갔으면 이거 3차까지도 밀 수 있는 시간인데, 너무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데. 배틀로얄은 그렇게 빨리빨리 들어가줘야 돼요. 그냥.
자, 2차 포탑 밀고요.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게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지금 셀레밖에 안 태어났거든요. 몸 대고 밀어야죠. 몸 대고 밀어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셀레공 안 아파요. <laughs> 와, 끌어당겼어요. 아, 끌어당겼어요. 3차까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아, 그러나 딸피가 남는 클라스. 자, 좋습니다. 일단 정비. 일단 정비. 이렇게 박진감 넘치는 배틀로얄이 될 수 있나요? 이게 지금 판다, 메타, 도드리가 잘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로머 3명이서 지금 이 정도 파괴력을 낸다는 거 정말, 아, 지폭텐세 좋고요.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아, 궁 들어갔어요. 아, 정초 죽어나가죠. 정초 죽어나가죠. 정초 죽어나갑니다. 정초 죽어나갑니다. 아, 그러나 역관광. 아, 역관광. 역관광이. 아, 뻘궁 지나갔고요. 역관광이. 역관광 당하는 클라스. 지금 정초가 지금 저기 뭐야. CPWP 방템을 둘 다 갔기 때문에 안 아파요. 로머로서는 파괴력이 안 나오죠. 안타깝습니다. 자, 이거 이대로 그냥 밀릴 각인데요. 이대로 포탑 두 개 다 밀릴 것 같은데. 그렇죠. 양 사이드로 분배해서 까는 클라스를 좋아요. 자, 바로 베인 파괴샷. 10분 컷 났네요. 10분 컷 났어요. 야, 이걸 터지네요. 로머 3마리. 본인들의 운을 탓하세요. 본인들의 운을 탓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레이너 3명 대 로머 3명의 배틀로얄 경기. 역시 로머 3명 가지고는 이기기가 힘들다. 자, 어쨌든 배틀로얄 재밌으시죠? 여러분들 앞으로 배틀로얄 컨텐츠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